오늘은 암기 말 환자에게 희망이 있는 기사가 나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인데요. 어, 식약처에서 이달부터 해외 임상시험의약품 사용을 허가한다. 어, 미국과 유럽에서 희귀약품이 지정됐던 리보세라닙이 수혜를 받을 전망이다. 식약처가 이달부터 해외에서 임상시험 중인 의약품을 말기 암 환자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승인한다. 어, 식약처의 타깃은 글로벌 제약사이나 해외에서 임상 중인 국내 기업들도 어, 덩달아서 수혜를 볼 전망이다. 대표적으로 미국과 유럽에서 희귀약품으로 지정됐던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이 언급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에이치엘비의 펀더멘탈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불고 있다. 어, 식약처는 이달 일일부터 말기암 또는 치료수단이 없는 중증 환자가 해외에서만 개발 중인 의약품을 치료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제도를 시행하고 있다. 아, 개인적으로는 이런 제도 시행은 아주 빨랐으면 하고 어, 생각이 늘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그나마 이번에 이러한 제도를 시행해서 어, 고통받는 암 환자에게 다소나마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그동안 국내에서는 임상시험용 의약품의 치료 목적 상인, 사용 승인 제도에 따라 어, 국내에서 개발 중인 임상시험 의약품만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다. 또는 국내에 없는 신약 중 환자에 꼭 필요한 약이 있을 경우에 해외에서 시판 허가를 받은 경우만 한국희귀 필수의약품센터를 통해 들여올 수 있었다. 어, 그러나 이번 제도 시행으로 해외에서 임상시험 중인 허가받기 전 신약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참으로 다행인 것 같아요.
이로 인해 해외에서 임상을 하고 어, 어, 있는 제약기업 중 에이치엘비가 수혜기업으로 꼽히고, 에이치엘비는 미국 자회사인 엘레바가 리보세라닙의 연구 개발하고 있고, 리보세라닙은 위암, 간암, 대장암, 선양낭성암 등의 치료제로 쓰이는 표적 항암제다. 경구용 제품으로 생산 단가가 낮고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항암제로 진행형 고형암에서 항암 효과가 있다는 강점이 있다. 이천십칠 년에 유럽과 미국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돼 주목을 현재 받고 있다. 리보세라닙은 말기 위암을 적응증으로 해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종료했고 에프디에이의 엔디에이 신청을 준비 중에 있다. 에이치엘비에게는 이번 식약처의 허가가 좋은 호재라고 판단되고 다른 항암제를 개발하는 제약사들에게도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말했다. 어쨌든 이번 식약처의 승인 허가로 항암 신약 리보세라닙으로 절박한 암, 말기암 환자들에게 큰 희망이 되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엘비의 최근 주가 상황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외국인은 현재 십이 점 일팔 퍼센트 육백사십만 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어, 최근 수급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어, 어, 계속해서 외국인과 기관은, 어, 매도로 일관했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나, 어, 매도를 일관했고, 어, 개인들만, 어, 지속적으로 주가 바닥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매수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다른 차트로, 어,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어, 최근 삼 일간, 어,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 중에 있고요. 어, 낙폭 과대로 들어온 듯한, 어, 모습으로 제 눈에는 비춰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에이치엘비는, 어, 박스권 매매를 하면서, 어, 장기적으로, 어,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한 것은, 어, 이곳에서 알 수도 있죠.
어, 십만 원대의 고점이고, 어, 그리고 구만 원 하회하면은 매수하고 다시 십만 원대에서 익절하고, 어, 계속해서 그러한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죠. 어, 오일선이 계속 우상승, 어, 우상향할 때는 계속 홀딩하고, 어, 오일선이 고점에서 꺾여지게 되면 일부 익절하고, 어, 그런데 이번 유월 초부터는, 어, 지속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어, 삼 일 전에 오일선을 서서히 돌파, 거래량이 나오면서 오일선을 돌파 중에 있습니다. 오늘의 이 승인 허가의 기사로, 어, 상승하기를 바라지만, 음, 장기적인 보유를 가지신 분들일지라도 요 십만 원이라든지 요, 어, 돌파하기 어려웠던 십만 오천 원, 더 상승한다면, 어, 십이만 원 이런 곳에서 일부 익절하고 저점에서, 어, 다시 재추매를 하면서, 어, 대응하는 것이 올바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분봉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어, 사 개월의 분봉 차트를 한번 들여다보면요. 어, 요 가격대가 대단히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보였었죠. 요 가격이, 가격이, 어, 구만 원 이하입니다. 아, 지난번 제가 영상에서도, 어, 구만 원 이하에서는, 어, 단기 하방 경직을 보이니 십만 원까지는 볼 수 있지 않느냐 하면서 여기에서 일부, 어, 추천해도 괜찮다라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어, 하지만 계속해서 전저점까지를 다시 깨는 일이 벌어졌었죠. 어, 여기까지 거의 다시 내려왔습니다. 아, 팔만 이천 원까지 이렇게 요런 자리까지 계속해서 하락한 모습이었죠. 팔만 오천 원까지 깨지는. 예. 어, 이번, 어, 다, 이번 달부터, 어, 승인 허가가 났으니, 어, 당분간, 어, 상승을 하겠는데, 어, 이와 같은 십만 원짜리, 아, 또 십만 오천 원짜리 이런 자리에서는 일부 익절을 하면서, 어, 다시 조정이 오게 되면 저점에서 재매수하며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수익을 극대화를 내는 것이 옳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가가 이십만 원까지도 갈 수도 있지만, 어, 그러면 나머지에, 어, 홀딩하는 부분이 있어서 큰 손실은 나지 않고, 어, 수익은 점점, 어, 늘어나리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건 에이치엘비가 큰 수혜를 받고 환자에게는 희망이 되는 그러한 음, 제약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